샬롬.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참 수고하셨습니다. 어, 옥토교회 담임 목사가 매일 성경 하라고 하니까 다들 불평 불만하지 않고 매일 순종해 주시고 또 그 말씀 묵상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우리 함께 열심히 달려온 우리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 아, 이제 매일 성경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이에요. 저희가 방송으로 하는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요한 우리 삼서 말씀을 살펴보면 그러한 말씀이 있어요. 사도 요한이 끊임없이 말했던 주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해라. 그 사랑을 말과 혀로만 하지 않고 정말 삶으로 예, 살았던 가이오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래서 오늘 본경, 본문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얼마나 사랑한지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이 마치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같이 믿는 성도를 사랑하는 그 모습과 오버랩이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계명 붙잡고 열심히 사랑하고 있는 가이오를 이렇게 부릅니다. 어떻게 불러요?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내가 범사에 잘 되기를 간구한다. 우리 주님에게 복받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전적으로 개입하는 것 어렵지 않아요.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 계명 잘 지킬 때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내가 네가 범사에 잘 되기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진리의 말씀이 있는 사람은, 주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사람은 오늘 성경 말씀 삼 절 보니까 진리 안에서 행한다. 주님 안에서 분명한 삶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가이오에게는 분명한 삶의 열매가 있었어요. 오늘 성경 말씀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니까 교회 가운데, 삶 가운데 나그네 된 자가 있습니다. 이 나그네 된 자가 누구냐면 순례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예요.
순례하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물질적으로 풍요로울까요? 빈곤할까요? 빈곤하죠. 먹을 게 없고 힘들어요. 하지만 복음에 붙들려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 일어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는 나그네가 가이오와 같은 사람을 만나면 물질적인 도움도 얻고 가이오의 섬김을 통해 다시 복음의 확신을 얻고 하나님 나라로 달려갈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교회를, 옥토교회를 우리 가이오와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나그네 된 자들이 있어요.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말과 혀로만 그들을 섬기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주머니를 열어서 그 물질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말씀 보면은 팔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됨이라. 우리도 나그네와 같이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돕게 될 때 함께 진리 가운데서 일하는 자라 칭해 주셔요. 우리가 저 멀리 선교사로 나갈 수는 없지만 선교사 된 사람들을 물질로 돕고 기도로 중보할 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 그 일에 참여한 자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음에 참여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힘들고 어려운 기간을 주님의 마음으로 도울 때 우리가 주의 일에 동참한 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한 해를 마감하는 옥토교회 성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